앞서 마-, 말했던 그 지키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보내기 전에 이렇게 하고 포장 이렇게 하고 요거를 지키지 않기 시작을 합니다. 그랬을 때 건강하게 다 검증이 됐기 때문에 믿고 해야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부터 그 다음에 주문을 하면서 뭐 잔소리 안 했어요. 이제 앞전하고 똑같이만 하면 된다 이랬더니 알았다더라고. 근데 딱 도착을 했어. 결과가 처음에 거래한 거하고 동일한 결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 너무 화가 나고 인도네시아까지 가가지고 내가 그렇게 했는데도 도라미타불이 됐으니 난 모르겠다. 돈, 돈 못 준다 하고 돈을 안 줬습니다. 근데 웃긴 건 자기도 필요 없대요. 돈이. 돈을 안 줘도 된대요. 대신에 한 번 더 기회를 달라는 거야. 어, 돈 안 줘도 된다니까는 뭐 솔직히 돈은 줘야죠. 당연히 저도 안 줄 생각이 아니고 정신교육을 좀 시키려고 그랬던 거지. 그러면서 그 친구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뭐 통역을 하자면 내보다 나이가 많이 작았었어요. 형님아, 내가 앞으로 두 번만 더 물고기를 보내줄게. 돈 안 줘도 된다. 돈 필요 없으니까 두 번만 더 물고기를 보낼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좀 어이없죠? 저도 그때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자신감이고. 근데 그 친구가 저하고 인연이 계속 이어지길 바랬었나 봐요. 자기 믿고 인도네시아까지 왔지. 성격도 저랑 좀 비슷했었고 좀 도전하는 거 좋아했고 그 친구도. 그래 놓으니까 인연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다고. 뭐 저야 뭐 아쉬울 거 없으니까 지가 그 괜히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 얼마나 큰 돈인데. 조건은 물어보니까 앞으로 열 박스에 한해서 두 번을 보내줄 테니까 성공을 하게 되면 한국에 초대를 해달라는 거야. 정말 진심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돈 필요 없대요. 그 돈은. 요번에 들어왔던 죽은 고기 있죠. 그거는 돈 안 줘도 된대요. 그래서 내가 아니다, 내가 그래도 다는 못 주더라도 죽은 게 너무 많아서 다는 못 주더라도 일부는 내가 줄게 했는데도 자기는 필요 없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그런 제안을 한 거죠. 앞으로 두 번 더 보낼 테니까 죽으면 돈 안 줘도 된다. 하지만 건강하게 도착하면은 뭐 정상적으로 지불을 하고 사착률 십 퍼센트 미만으로 건강하게 잘 도착을 하게끔 하면은 두 번을 성공하면은 한국에 초대를 해달라. 한국에 너무 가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뭐 그래 알았다. 나는 성공 못 할 줄 알았거든. 당연히 성공 못 할 줄 알았죠. 경험해봤으니까. 알았다. 이렇게 하고 약속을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친구가 한국에 데리고 왔어요. 초대를 해서 데리고 왔어요.
추가로 그 전에 돈 안 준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또 지는 필요 없다고 했지만 마음이 무거워가지고, 야, 너가 마누라 같이 데리고 온나, 이렇게 된 거죠. 내가 비행기 표값 다 끊어주고 호텔 예약 다 했으니까. Really? 이러더라고. Thank you, sir. Really thank you, sir. 막 이거 뭐 난리 난 거지. 그래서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와이프하고 둘이서. 그래서 한 사 박 오 일 동안 제가 알고 있는 거래처에 그 친구들, 그 친구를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시켜주고, 그리고 관광지도 가서 구경시켜주고, 그 사 일 동안 얼마 쓴지 알아요? 삼백만 원 썼어요. 삼백만 원. 그 친구가 돌아가고 이제 저의 충성스러운 협력자가 된 거죠. 제가 뭐, 야, 이 물고기 좀 구해, 구해봐라, 확인해봐라 이러면은 돈말 안 하고 다 합니다. 그만큼 저를 많이 신뢰를 했었고, 뭐 약속을 지켰으니까. 자기는 그 약속을 지킬 줄 몰랐다고 하던데, 어쨌든 약속을 지켰으니까 이제 저를 믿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나 봐. 그래서 제가 이거야, 인도네시아에서 이런 물고기가 있는데 한번 구해와봐. 이런 물고기 단가가 이런데 요 단가에 맞춰봐봐. 다 해줘요. 싹 다 해줘요. 그래서 그 친구랑 한, 한 삼, 사십 번, 삼, 사십 회 정도 거래를 계속 이어갔죠. 거래를 계속 했어요. 근데 그 친구랑 헤어지게 된 계기가, 아까 그 사진 보셨죠? 인도네시아 갔을 때 만나자마자 사진 찍은 거. 거기에 기사로, 운전기사로 왔던 그 친구. 그 친구가 댄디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물고기를 번식을 하는 breeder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고기를 공급받고 있었던 거지. 한국에 왔던 그 친구는 일부분만. 내가 그때 인도네시아 갔을 때, 근데 그 친구가 너무 인상이 좋아서 그 친구한테, 야, 니 여기서 월급 얼마 받지? 물어보니까 이십오만 원 정도 한 달에 받는다고 하더라고. 그 친구한테, 야, 니 한국에 와서 내 일 좀 도와주라. 일할 생각 없나? 이래 물어봤더니 뭐 당연히 온다 하죠. 그래서 내가 제안을 한 게, 월급 이백만 원에 네 원룸 하나, 숙식은 내가 제공해 줄게. 그러고 월급은 뭐 네가 뭐 달러로 받든 너희 집으로 송금을 하든 아니면 루피아로 내가 여기서 환전해 갖고 니한테 직접 주든 그건 네 편한 대로 해줄구만. 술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었거든. 술 뭐 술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여, 그, 나한테 물고기 보내준 그 친구도 뭐 오고 싶다는데, 그 정도 페이면은. 그래서 그 친구를 한국에 데리고 왔어요, 결, 결국에는. 워크비자로 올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관광비자로 삼 개월 동안 체류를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살고 있는 집 옆에 바로 가까운데 옆에 원룸 빌려줘가지고 같이 출퇴근하면서 삼 개월 동안 동거동락을 했습니다. 그 친구 꿈이 자기 농장을 차리는 게 꿈이었거든요. 돈 벌어서 뭐 할 건데 물어보면 항상 좋은 시설을 지어서 본국 저 나라 가서 수출 농장을 싶다고 항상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돈이 얼마가 드냐. 근데 그 친구도 어려서 뭘 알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길래 어 그래 대단하다 그래 열심히 하면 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열심히 같이 일을 하면서, 나는 솔직히 속으로는 그 친구한테 일을 좀 더 노하우를 배울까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반대였습니다. 그 친구가 와서 떠날 때 많이 했던 말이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갔대요. 인도네시아와 다른 시스템이라서 너무 많이 배우고 가서 너무 고맙다고 저한테 뭐 큰절까지 눈물 글썽거리면서 큰절까지 할, 하고 갈 정도였으니, 그 친구가 돌아가고 난 다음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취직했다고. 수출 농장 신생업체인데 그쪽에서 자기가 한국에서 이렇게 일하고 왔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면 같이 일해보자 이래가지고 직원으로 그 회사를 들어갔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얼마든지 가격을 맞춰줄 테니까 원하는 대로 물고기를 맞춰주고 찾아줄 테니까 한 번만 어? 거래를 해달라는 거지. 자기 보스한테도 면목을 보여야 되겠고, 그래도 뭐 한국에서 뭐 유학 갔다 온 직원인데 한국에서 오다는 한번 내려줘야 안 되겠나, 지 위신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 뭐, 뭐가 어렵겠노, 어차피 인도네시아에서 계속 수입을 하고 있는데 니한테 하면 되지. 그래 일단은 한번 해보자. 알지? 니 그 한국에서 일을 해봤으니까 어떤 식으로 뭐가 문제인지 니 잘 알 거 아니야. 잘 됐네, 해보자. 이렇게 해서 믿고 수입을 진행을 하죠. 했죠. 수입을 했는데 결과가 너무 좋은 거야. 뭐 괜찮았어요. 처음 치고는. 뭐 제법 하네, 가리킨 보람 있다 야, 뭐 이렇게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두 번째 주문을 하게 됩니다. 그 친구한테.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가 죽었어요. 봉지 깔 때마다 욕 나올 정도로, 이 뭐, 이 왜 이렇게 심할 정도로 어, 뭐를 잘못했길래 이렇게 물고기가 다 죽었지 할 정도로 물고기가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봉지 안에서 죽어서 도착을 한 거야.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그 친구한테 엄청 뭐라 했죠. 야, 돈 못 준다.
돈 안 줄 거니까 너가 보스한테 전, 전해라. 나한테 연락해라고. 니랑 이야기할 게 아니고 너가 보스랑 이야기해야 될 부분인 것 같으니까 너가 보스한테 나한테 전화해라 그래. 이래가지고 보스가 전화가 왔어요. 댄디를 믿고 어, 당신하고 거래를 했는데 이 결과가 이게 뭐냐. 요거 돈도 못 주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거, 요번에 통관하면서 통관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었다. 운송비하고 요거까지도 나는, 나는 다 돈을 못 준다. 그래 알고 뭐 그 친구가 뭐 잘못했든 당신이 잘못했든 하여튼 당신이 보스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라고 내가 그러고 내가 마무리를 지었죠. 너무 화가 났어요 그때. 배신감이. 너희 종족들은 왜 다들 이러냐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그 친구랑 니랑 내랑은 일적으로는 관계는 끝이다 라고 끝내고 있던 찰나, 그 처음에 거래했던 그 친구 있죠. 연락이 옵니다. 그러고 저한테 화를 막 내요. 왜 그러냐 하니 자기한테 주문을 안 하고 왜 그 친구한테 주문을 했냐는 거지. 어디서 그거를 들었는가 들었나 봐 그거를. 그 친구 네가 소개를 해줬고 네가 한국에 가는 거 네가 도와줬었고, 그리고 그 친구가 그렇게 예, 내랑 같이 일을 했는데, 야 한두 번은 그 친구한테 주문을 해, 할 수도 있는 거지. 니 왜 그렇게 화를 내냐. 아니 그 친구 도와준 게 그래 화낼 일이냐. 자기를 훈계할 생각하지 말고 알았으니까 연락을 끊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 아, 화를, 화를 낼 수도 있죠. 낼 수도 있죠. 자기도 의리 지킨다고 이때까지 진짜 뭐 요청하면은 다 해줬던 친구인데 자기도 그렇게 희생을 했다고 생각했을 건데 그래도 그 정도까지 화를 낼 일인가 이런 생각이 드, 드는 와중에 댄디 그 친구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 사장님한테 연락을 받았다고. 그게 뭐라던데 이러니까 자기한테 아주 비하적인 말을 했대. 아무튼 뭐랬다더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집에서 기르는 애완동물이 나를 물었다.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왔다는 거야. 어떻게 그런 표현을 합니까? 너무 충격인 거라. 아, 이 인도네시아에는 저렇게 서열 계급이 있나? 어떻게 저런 거를 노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너무 쇼킹하고 충격적이래 가지고, 아, 저런 식으로 사, 사람이 사람한테 표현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전화를 끊었어요. 그렇게 하고. 그러고 아, 이, 다시 보이더라고 그 친구가. 그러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제가 수입, 제 수입할 일정을 그 친구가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이쯤 되면은 물고기 다 팔리고 또 수입하겠구나 라고 그 시점이 오니까 연락이 왔더라고요. 주문 달라고. 너무 화가 나니까 아무 소리 안 했어요. 그냥 앞으로 니, 내가 니를 잘못 본 것 같다. 너랑 그래 다시 생각해 보겠다. 요래 된 거지.
그랬더니 그 친구가 왜 인도네시아 사람들끼리의 일을 그런 식으로 간섭을 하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사람이 어떻게 사람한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니? 내가 만약에 니한테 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네 기분이 어떻겠니? 이렇게 했더니 아, 마 됐고 모르겠고 알겠다 알겠다 일단 알겠다 그래 알았다 알았다 하면서 이렇게 메시지 그 메시지를 보냈, 보내더라고 내한테. 그때 정이 확 떨어져 가지고 댄디와도 거래를 안 하고 그 친구와도 거래를 끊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출업체는 많으니까 인도네시아에 크게 아쉬운 건 없는데 그동안 그 친구하고 머리 싸매면서 노력했던 게 다시 물거품이 된 거죠. 아, 예, 어서오세요. 조명, 조명 왜 안 가져갑니까? 시켜달라 카드마.
지금
아, 그래, 오신, 오신 거라. 뭐 해외여행 갔다 오셨어요? 해외여행.
하는데 너무 오라는데 아니 나는 뭐 옛날에 배 탈 때도 많이 갔다 하는
예. 가야죠. 아유, 그래도 걸어 다녀, 건강이 허락할 때 많이 다녀야지.
이게 그거나 다시 생각하고
아니, 어쨌든 간에 뭐,
아 일본도 많이 일본도 가고 뭐 일본도 요거는 그저 저 저 가고 다 갔다 오고.
어디든 계속 갈 수 있을 때, 움직일 수 있을 때 다녀야지. 어? 어디까지 이야기했습니까?
어디까지 했지?
뭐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 뭐 이야기 하다 보니까는 뭐 이야기가 산으로 가는지 바다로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둘이, 둘하고는 아직 연락을 합니다. 안부 묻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언제, 언제 물고기 준비하면 되냐, 언제 보내줄까 이런 소리도 해가면서. 근데 그때 왜 제가 받았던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뭐 수출 농장 담당자들하고는 크게 뭐 친하게 지내, 지낼 생각이 없어요. 그냥 각자 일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뭐. 참 이 일을 하면서 제가 입 밖에는 못 내기도 조심스러울 정도로 엄청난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법적인 문제도 있어요. 그거는 추후에 기회 되면은 말씀드릴게요. 어마무시합니다. 아이고야, 그래도 이렇게 포장하면서 뭐 대화하듯이 이렇게 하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 입은 조금 마르지만 재밌네요. 저는 물고기 때문에 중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이렇게 갔었는데 최고로 인상 깊게 느꼈던 나라는 베트남요. 베트남 뭐 가서 살아도 살겠더라고.
좋아요, 베트남. 사람들도 엄청 착하고 베트남 사람들이 착해요, 일단. 그리고 한국 사람하고 맞습니다. 어? 거기도 유교 사상이 있, 있다 보니까 문화적인 거나 아니면 생각들 갖고 있는 이런 개념 자체가 한국 사람하고 비슷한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위에 결혼 안 한 친구들 있죠, 나이 먹고. 그러면은 뭐 베트남 친구들하고 결혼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봐라고 합니다. 대신에 뭐 돈 주고 해라는 게 아니고 결혼을 베트남에 가서 한 달 살기를 하든 뭘 해가지고 가서 좋은 친구 만나서 연애도 해보고 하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국제결혼 중매업체 끼고 하는 거는 저는 별로라. 그거는 그거는 뭐 싫고. 야, 이거 마지막인데 지금 고객님 뭐 변경건이 있는데 지금 통화가 안, 안 돼가지고 다시 한번 전화해보지. 와, 오늘 박스 깔끔하게 다 썼다, 야. 새로 안 꺼내고 있는 걸로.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딱 맞춰 오셨네.
나이스야.
나이스. 지금 한, 한 개가 더 남아있긴 한데 지금 고객님하고 연락이 안 돼가지고 핫팩 두 개 남았어요. 두 개.